릴렉스 요가. 자, 이번 동작은 어, 좀 하체 쪽, 골반 쪽을 조금 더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, 그래서 노폐물들도 배출시켜줄 수 있는 그런 동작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은 비둘기 자세에서 시작할 거예요. 자, 매트 앞쪽으로 와주신 상태에서 왼다리 먼저 뒤쪽으로 멀리 보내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다리를 안쪽으로 구부려서 앉아주세요. 자, 평상시에 우리 비둘기 자세 몇 번 배워봤었는데 늘 발 뒤꿈치를 최대한 안쪽으로 가까이 가지고 온 상태에서 수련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많이 해봤으니까 가능하신 분들은 이 오른발을 앞으로 살짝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. 근데 무릎하고 발목이 일직선상이 되도록, 어, 일직선까지 가지고 온 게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지고 오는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. 자, 여기에서 지그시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. 아마 평상시보다 조금 더 큰 자극이 올 거예요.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손을 멀리 짚고 여기에서 호흡을 유지해 봅니다. 골반 쪽 지그시 눌러주세요. 호흡 들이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조금 더 깊게 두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내쉬고 둘, 내쉬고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시고요. 자, 돌아오셨을 때 발 앞꿈치를 다시 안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우리 상체를 오른 무릎 쪽으로 살짝 돌려줍니다. 자, 돌린 상태에서 지그시 멀리 내려와 볼게요. 자, 그러면 우리 왼쪽 옆구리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여기에서도 호흡 세 번 정도 머물러 주세요. 하나, 내쉬고 멀리 계속 끝까지. 이때 오른쪽 골반, 왼쪽 골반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. 둘, 내쉬고 마지막 셋, 내쉬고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 줍니다. 그렇죠? 자, 여기에서 뒤에 있는 내 왼쪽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우리 왼쪽 팔꿈치로 안쪽으로 감싸서 발등을 잡아줄게요.
자, 그리고 오른손도 같이 보내서 깍지를 끼워주시고요. 여기에서 더 가능하시다면 오른손으로 왼쪽 발 앞꿈치를 감싸 잡고 왼손을 앞으로 이렇게 꺼내 볼게요. 자, 그리고 왼손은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요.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며 여기에서 유지해 주실 거예요. 자, 이거 잘 안 되실 거예요. 아마 보고 따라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한 칠십 퍼센트는 안 되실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발등까지 감싸 잡는 것까지만 연습하시다가 점점 더 수련을 하면서 몸이 부드러워지고 내 자신감도 생겼을 때 그때 도전해 보시면 돼요. 잡고 빼내서 짚어주기. 시선 천장. 여기에서 더 가능하신 분들 양손 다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시선도 천장. 힘드신 분들 바닥 잡으세요. 삼 초만 더 유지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다시 손 하나씩 하나씩 바닥을 짚어주시고요. 발 앞꿈치 디뎌서 다리 뒤로 보내주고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합니다. 등 둥그렇게 말아놓고 엑셀. 천천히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면서 내 자리로 돌아오세요. 그리고 매트 중앙으로 옵니다. 자, 지금 이 동작 비둘기 자세를 이용한 몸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준비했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릴렉스 요가 어, 보여드릴 동작은 우리 몸의 옆구리, 옆선을 굉장히 많이 시원하게 쭉쭉 늘려줄 수 있는 그런 동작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 일단 무릎을 구부려서 매트에 앉아주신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봅니다. 자, 뻗어주셨다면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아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셨다가 엉덩이를 양쪽 다 이렇게 좌측으로 보내주시면서 손을 오른쪽으로 끌어당기세요. 자, 당길 때 내 느낌에 왼쪽에 있는 갈비뼈들을 더욱더 왼쪽 벽으로 쭉 밀어내고, 자, 겨드랑이부터 시작해서 쭉 뽑아내면서 반대쪽으로 끌어당긴다는 느낌. 자, 몸의 옆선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? 호흡 세 번 해볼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더 깊게 끌어당겨 주시고요. 둘, 내쉬면서 더욱더 깊게. 마지막 셋, 내쉬면서 더 깊게 끌어당겨 줍니다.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양팔을 옆으로 펼쳐주시고요. 그대로 왼손 바닥을 짚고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우리 오른손을 왼손 옆쪽으로 이렇게 짚어줄 거예요. 그리고 양쪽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오른쪽으로 한번 쭉 밀어보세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오른쪽 옆구리부터 시작해서 이 등 중앙 그리고 견갑골 이쪽까지 시원하게 늘어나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늘어내면서 이 겨드랑이를 바닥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? 숨 마시고 내쉬면서 더욱더 깊게 두 호흡 더 할게요. 하나, 내쉬면서 더 깊게, 마지막 엑셀 내쉬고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손 하나씩 하나씩 바닥 짚으면서 올라올게요. 지금 한쪽만 했는데도 양쪽 다 굉장히 많이 부드러워짐을 느끼셨을 거예요. 이런 동작들은 뭐 아침에 일어나서 몸을 깨우기에도 좋고, 그리고 자기 전에 편안하게 몸을 조금 풀어줄 수 있는 것에도 효과적이니까 어, 잘 보시고 기억해 두셨다가 평상시에도 자꾸 자꾸 같이 해볼게요.